알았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live가 살다잖아. living은 뭐야? 살고 있는, 사는이란 뜻이잖아. lived는
과거.
그 과거도 되는데 이것도 봐봐. lived가 두 가지 의미가 있는 거야. 얘는 과거 동사로 쓰면 무슨 뜻?
살아.
살았다란 뜻인데 얘들이 얘는
사라지.
아, 사라진 말이 안 되지. 자동사여서 피피가 안 돼. 미안하다. 자, occupied 하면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첫 번째, 그냥 과거 동사로 하면 무슨 뜻이야? 차지했다.
네.
차지했다. 맞아? 근데 얘는 피피로 쓰면 해- 어떻게 돼? 차지?
Ten.
그렇지. 된이란 뜻이니까 요걸 가지고 얘일지 얘일지도 되게 고민 많이 해봐야 돼. 근데 얘인 줄 알았더니 아- 나중에 봤더니 과거 동사인 경우도 진짜 많거든. 문제 되게 많이, 많이 나옵니다, 여기. 알았죠? 됐죠? 이건 적지 말고 지금 그냥 외워두시면 돼요. 어차피 우리의 목표는 이 문제집을 빨리 끝내는 게 목표입니다. 알았죠? 어차피 다 아는 거야. 고인데 이거 모르면 그냥 재수해야 돼. 재수 아니고 그냥 학교 그만둬야 돼. 됐죠? 그런데 거기 일 번 봐라. 일 번은 됐고 사 번 보세요. 분사구문 기억하세요. 분사구문. 분사구문 뭐야? X, X, ing 한 게 분사구문 맞아?
네.
맞잖아. Jack은 cross the river. 뭐 하면서?
강.
꽉 잡으면서 이거잖아. 맞아, 맞아. 원래 문장 시작. Jack crossed the river as he 써봐.
As he.
As he 대답. Held가 맞죠? 과거 as he held.
음.
되니 안 되니? 그 다음에 오 번 별표. 오 번 같은 문제가 제일 많이 나옵니다. 분사구문 할 때. picking이냐 picked냐인데 뒤에 by 동그라미 전치사 있으면 그냥 picked 쓰자. 알았죠? 뒤에 전치사 있으면 pp, 목적어 있으면 ing. 뒤에 앞 뒤에 주어 누구니?
The great 포도 다이어리죠.
Grapes가 뭔데? 야, 포도는 따냐 따이냐? 따여지는 거잖아. 그죠? 그 뭐에 의해서? 시작.
손이나 아
아니야, 주어부터 해석해야 돼. Grapes are taken to the winery.
와이너리
해서 와이너리가 와이너리야.
포도
그냥 그 와인 만드는 공장.
아
오케이? 해봐. 포도들은
그
와인 농장으로 옮겨지죠. 뭐 한 뒤에?
손이나 것인에 의해.
어. 따여진 이후에 아니야? 그럼 이거 접, 접속사 뭐 써야 돼?
After
After. 그 다음 주어. The grapes are picked가 정답이죠?
the great was
자, 원래 문장 써보세요.
됐죠? 그 다음에 요즘에 나오는 분사구문 중에 조금 중요한 것만 좀 짚- 짚고 넘어가게 여기 보세요. 자, 시제가 불일치, 시불. 오케이? 시제가 불일치되는 분사구문이 있어. 그러면 왜냐면 내가 어제 아팠기 때문에 난 오늘 학교 가지 않았다 이거 되잖아. 어제 아픈 거랑 오늘 학교 안 간 거랑 시제가 다르잖아. 그죠? 그럼 시제 불일치하면 어떻게 해야 된다? 접속사 없애고 그 다음 주어 없애고 대답 having pp 써야 되는 거 기억나죠?
Having
이해돼 안 돼? 여기다 써봅시다. 이렇게. 그 다음 잠깐만. 주어 일과 주어 이가 달라. 이런 걸 뭐라고 합니까?
개별.
독립, 그렇지, 개명신. 독립 분사구문이라고 하죠. 기억나? 알았죠? 그래서 어떻게 하니? 접속사 없애고 뒤에 주어를 남겨주거든?
지우. 주어.
그 다음에 동사에 ing 쓰고 뒤에 주어 동사 이렇게 쓰잖아. 이렇게 쓰잖아. 그런데 대부분 여기 이 주어는 누군데? 대부분. 다른 거가 있으면 다른 거는 절대 독립분사구문 안 쓴다고. 근데 그렇지. it하고 또 there. 얘네 두 개는 독립분사구문 많이 씁니다. it이 뭐일 때? 비인칭 주어거든. it.
음.
알았죠? 그래서 it being good 많이 쓴다 그러잖아. 대, 대답. There being no seat 해서 there being no seat.
자리가.
자리가 없기 때문에 이런 뜻이야. There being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이 많을 때 혹은 많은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야.
사람이. 많을 때.
There being 하면. 아, 이해돼 안 돼? 그래서 요거 두 개는 좀 알아둬야 돼. 알았죠? 빨리 적어보세요 이거. 어디? 아니, 복습노트 쓰지 마. 이십사 쪽에 그대로 써.
음.
분사구문. 이거 두 개만 좀 알아두면 돼. 엑스엑스아이엔지는 아니까. 알죠? 이거 오래 배웠습니다, 얘들아.
됐죠? 다 적었죠? 같이 보세요. 그럼 칠 번 봐. 칠 번은 with 명사 ing 피피니까 이런 거 뭐라고 합니까? with 명사 ing pp.
대사.
부대 상황이죠 뭐. 써보세요. 부대 상황. 부대 상황. 명사가 ing 한 채로 명사가 pp 된 채로. 됐죠? 그 다음 구 번은 이제 너무 유명한 문제니까. 구 번 문제 I saw her cooking 맞죠? 맞아?
네.
지각동사. 그 다음 밑에 거 십 번. I saw the dish 별표. 야, 목적어가 뭐면 사물이면 목적격 보어에 pp 쓸 가능성이 졸라 높다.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야. 알았죠? 그대로 쓰세요. 목적어가 사물이면. 왜 그러냐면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의 관계가 수동 관계잖아. 그죠? 됐죠? 됐죠? 그래서 십 번 해봐. 우리는 해석. 우리는
어, 그 뭐야,
그 음식이 다른 고객들에게
제공된 걸.
제공된 걸 본 거 아니야. 너무 잘했습니다. 그냥 자, 십, 그 다음에 밑에 일 번 별표, 일 번 별표. 자, attending인지 attended인지 볼 수 있죠. 앞에 있는 children을 꾸며줄 거 아니야.
네.
이해되죠? 그런데 educational sessions란 목적어 있죠?
네.
있어 없어 뒤에? 있죠? 그 정답 몇 번이? 뭐니?
같은 팀.
그렇지. 라고 하면 죽여버릴 거야. 이렇게 하면 죽여버린다. 이렇게 하면 진짜 날라차기 하는 거야. 아저씨! 이렇게 하면 진짜 죽여버리는 거야.
예.
이게 애들이 대부분 어떻게 하냐면 ing랑 피피가 있으니까 아, 이게 분- 현재 분사 과거 분사 문제로 생각하는데 밑줄 the children 밑줄 주어. 그러면 동사 뒤에 있냐? attended부터 괄호 치면 어디가 동사라는 거야? 찾아봐 빨리. 동사 있어 없어?
없네요.
없지. attended가 과거 동사다, 동사. 알았죠?
제가 일부러 틀린 거죠.
에헤이, 아주 선생님의 의도를 명확하게 깨뜨렸네.
제가 처음부터 정답 말하면은 아, 그치 하고 넘어가잖아요.
그렇지. 해석해보세요. 컨퍼런스에서, 회의에서 아이들은
회의에서 아이들은 참석한다.
어
교육적인
세션에 참석을 했습니다. 그죠? 뭐 하면서? Field trip을 taking 뭐하고?
그 네, 박물관에 현장 체험을 하고 들으면서.
어, 어, 하고 listening 뭐 하면서? 프레젠테이션을 들으면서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thinking과 listening보다 분사 구문으로 병렬되어 있는 거잖아. 알아서 몰랐어.
네.
근데 이 번은 앞에 있는 village를 꾸며준 게 맞아 틀려?
맞죠.
맞아 틀리지.
맞죠.
어. 아, 야, 씨, 죽을래?
네, 아니요.
자, 우리 지선이에서 그는 goes on to 모르면 안 해도 돼. Describe. 그는 뭐 한다? 설명합니다. 뭐를? 그의 하루 일상을.
일상.
Of strolling이 무슨 뜻? 그냥 돌아다니는 거야. 그죠? 뭘 통해서?
마을.
그 마을을 통해서 이렇게 돌아다니는 일상에 대해 설명하려고 하는 거지. 그죠? 뭐 하면서? 다른 사람 삶을 관찰하면서인데 observing 동그라미, 이게 앞에 있는 village를 꾸며주냐 아니면 그를 꾸며주냐?
관찰하면. 그
그래서 이게 분사구문이야. 이 앞에 콤마가 생략된 분사구문입니다. 이해돼 안 돼? 써보세요. 콤마가 생략된 분사구문. 이거 중요합니다. 이거 혼동하면, 분사랑 혼동하면 절대 안 돼. 됐죠? 그 다음에 삼 번이 중요한데 얘들아, 이게 왜 주, 중요하냐면 너네 너네 머리카락 잘라 잘려?
머리카락은 잘리죠.
잘리는 게 맞지?
네.
근데 너네 항상 가서 어, 오늘 머리 잘랐어? 이렇게 하잖아. 능동으로 했, 얘기하죠.
네.
난 머리 잘렸어가 맞거든 원래. 이해돼 안 돼? 난 영어적 표현이 이게 잘못됐다고 생각하거든. Missing documents가 무슨 뜻이야? 분실된 documents입니다.
어,
그리고 너네 missing child가 뭐니?
그, 그냥
없어진 아이야. 그럼 원래 missed가 맞거든. 근데 missing으로 한 거야. 이걸 이런 거는 그냥 관용적으로 외워놓으셔야 돼. 그래서 삼 번이 나온 거야. 이해됐죠? 밑에 삼 번 맨 밑에 보세요. Missing child가 뭐야? 실종 된 아이라 써있죠.
되나요?
별표. Opposing ideas는 뭐니? 대립된 의견이잖아. 그럼 opposed를 쓰는 게 맞지, 니가. 이해돼 안 돼?
어,
뒤에 거 보세요. Retired teacher 하면 뭐야? 은퇴된 teacher잖아. 근데 은퇴된 teacher가 아니라 은퇴한 teacher 아니야. 어? 이 관용적으로 쓰이는 거라니까? 외워놔야 돼. 알았죠? 그래서 자, 숙제 드립니다. 써봐. 이십, 수능 이거 풀어보시고 이십사 쪽부터
아, 사십오까지 풀어요.
음. 다 풀었잖아, 지금.
그 사십삼까지 풀어요.
야이씨. 너 왜 하던 거 자꾸 해?
네? 아니, 사십오까지.
삼십오까지 풉시다. 혜진아 풀기. 풀기 하는데, 아, 더 해야 되나, 씨. 포인트 exercise는 전부 다 해석 써오는 거야. 알았죠? 포인트, 포인트 exercise는 해석 다 써오세요. 그래서 안 되는 거 별표 쳐오는 거다. 알았죠? 숙제 많지 않아, 절대로. 절대 많은 거 아니니까. 알았죠? 자, 오늘 고생했고. 일요일날 몇 과? 두 과 외운가요? 몇, 몇 과 몇 과 외우니?